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물점티비입니다. 사람이 일을 하는 시대가 아닌 기계가 일을 하는 시대입니다. 전동공구가 일을 다 한다고 말씀을 드려도 무방한데 사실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공구 있으면 좋은 거 다 알아요. 근데 공구 얘를 일 년에 몇 번 쓸 거야? 드릴 같은 경우야 자주 쓰게 됩니다. 은근히. 근데 드릴을 제외한, 드라이버를 제외한 다른 제품군들은 일 년에 한 번 쓰면 많이 쓰는 거예요. 왜냐하면 용도가 정해져 있다 보니까. 하지만 오늘은 다목적으로 쓸 수 있는 공구 한 가지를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말 그대로 멀티커터예요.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나리온에서 출시한 이십일 볼트 멀티커터입니다. 제가 그랬죠? 멀티커터라고? 맞아요. 다목적으로 커팅할 수 있게 도와주는 공구인데 사실 이 나리온 같은 경우는 전문가용은 아니에요. 전문가급의 성능을 낼 수 있을지는 써봐야 되겠지만 전문가용으로 출시된 제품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얘네가 금액대가 이게 십만 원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멀티커터는 고급형 공구입니다. 금액대가 기본적으로 높은 게 이 멀티커터예요. 최근에는 금액대가 많이 내려갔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이 십만 원대에서 멈춰있는 공구였거든요. 근데 나리온이 나리온을 했어요. 십만 원, 얘 얼마야 이거? 십삼만 구천 원에 출시를 했어요. 말이 안 되는 금액이거든요. 말이 안 되는 금액이니 말이 되는 제품인지 실험을 해봐야 되겠죠. 일단 그렇죠. 언박싱을 해봐야 됩니다. 비닐도 안 뜯었어. 자, 요렇게 어, 하드 케이스인 것 같고 일단 그렇죠. 네. 자, 하드 케이스입니다. 어? 케이스 요거 나리온에서 고급형으로 출시할 때 선보이는 케이스 모양이거든요. 금액이 고급형이 아닌데 왜 고급형이지? 자, 일단 거두절미하고, 자, 또 병이 시작됐습니다. 장갑. 팔토시는 왜 넣어주는 건데? <laughs> 멀티커터에 왜 팔토시를 넣어주는 거야? 왜? 뭐 그래도 뭐 넣어주면 좋으니까. 뭐 김장할 때 써도 되고 뭐 할 때 써도 되고 뭐 팔 타지 말라고 써도 되고. 야, 에이씨 충전기다. 얘네 에이씨 충전기 넣어줘요. 십만 원대에 기대할 수 있는 구성이 아닙니다. 원래 십만 원대의 배터리, 특히 이십 볼트급 전동 공구다. 나리온 빼고 거의 백 퍼센트 디씨입니다. 디씨 충전기 뭔지 아시죠? 배터리가 한 이 암페어쯤 돼요. 되게 작은 배터리예요. 충전 시간 얼마나 걸리게요? 아, 세 시간. 야, 원래 충전 공구들은 한 시간 넘어가면 답답하거든요. 내가 배터리를 충전을 안 해놨으니 오늘쯤이면 충전을 시켜놔야지 배터리가 방전되지 않겠지라고 우리가 관리를 하지 않는단 말이야. 급하게 쓸 일이 거의 대부분인데 내가 지금 당장 써야 돼. 배터리가 없어. 디씨 충전기다 포기해버립니다. 내일 작업해야지라고 포기를 해버리기 때문에 에이씨 충전기는 굉장히 좋은 부분이에요. 자, 배터리.
오! 사 암페어였어? 이 암페어가 아니야? 어... 사 암페어 배터리 넣어주고요. 앞쪽에 잔량 체크됩니다. 요런 식으로 잔량, 아, 충전시켜야 되겠다. 자, 잠깐만요. 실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배터리를 충전을 시켜놓고요. 깔끔하게 딸깍 체결되는 방식이에요. 뭔가 우겨 넣는 듯한 그런 느낌 아닙니다. 뺄 때도 어 쉽게 빠져요. 충전을 시켜놓고, 오! 날 굉장히 많이 넣어줍니다. 첫 번째로 scraper 날 넣어주고요. 껌딱지나 본드 아니면 테이프 누른 자국을 벗겨낼 수 있습니다. 요거는 타일 줄눈용 날입니다. 타일 줄눈을 제거할 때 많이 써요. 요렇게 앞에 붙어있는 요 덩어리들로 타일의 줄눈들을 제거하는 방식이죠. 이거 두 가지만 얘기했는데 쓸 일 많아 보이죠? <laughs> 그렇죠. 그래서 멀티 커터인 거예요. 일자형 목재 커팅날, 원형의 목재 커팅날, 요거는 보통 그라인더식으로 활용을 할 때 많이 쓰는 날이에요. 길게 재단할 때 같은 경우. 팔십 번 사포 넣어주고요. 이렇게 삼각형으로 생긴 이유는 그렇죠. 요 모서리 부분으로 구석구석 잘 샌딩해라. 사포 패드 넣어줍니다. 체결 방식은 보시다시피 디월트 방식입니다. 자, 디월트 방식이다. 뭘 기대해야 되죠? 맞아요. 원터치냐 아니냐. 자, 대망의 본체를 원래 이제 메인 디시는 제일 마지막에. 자, 음. 오, 근데 생각보다 작네요. 우리가 어, 가성비 제품군들은 보통 두 가지가 실망스럽습니다. 첫 번째는 크기고요. 두 번째는 기대치보다 낮은 성능이거든요. 근데 일단 첫 번째 아쉬운 점은 발견되지 않았죠. 보통 이렇게 그립을 좋게 만들려면 부품을 위쪽으로 다 올려버려야 되기 때문에 헤드가 이만해지거든. 근데 굉장히 심플하게 잘 나온 것 같죠. 일단 외형적으로만 말씀드리기에는 제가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던 전문가용이 아닌 가정용으로 나온 것 같다라는 사실이 조금 애매해지기 시작합니다. 생김새가 이게 가정용이 아니야. 얘네 이걸 어떻게 십만 원대 출시를 해서? 외형적으로는 그래요. 마지막으로 외형에서 봐야 될 점, 그렇죠. 원터치냐 아니냐. 물론 장단점이 있습니다. 이게 원터치 같은 경우에는 체결력이 아무래도 조금 부족합니다. 그래서 고부하의 작업을 거는 날 같은 경우에는 원터치가 아닌 우리가 락을 걸어 쓰는, 막 렌치로 쪼거나 위에서 뱅글뱅글 돌려서 꽉 잡아야 되는 그런 제품들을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고부하를 걸진 않죠. 과부하를 걸어가면서 이렇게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이런 작업을 우리가 하지 않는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제품들은 저는 원터치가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과연 원터치인지 아닌지. 어? 어? 얘네 원터치인데 원터치가 아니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laughs> 원터치는 보통 우리가 이렇게 딸깍 끼워 쓰는 방식으로 원터치라고 표현하거든요. 근데 얘는 그런 원터치가 아니고, 자 보세요. 위에가 이렇게 됐을 때는 스프링처럼 깡깡 움직이죠. 이렇게 아래를 보게 되면, 이렇게 보게 되면 요 헤드 부분이, 자 여기를 집중해서 찍어주시게 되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근데 놓으면 들어가요. 스프링 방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딱 들어간단 말이죠. 눌러서 잡아준다는 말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고 요 날을 안쪽으로 넣은 다음 이빨에 맞출 수 있게 되죠. 흔들리지 않게 이렇게 바깥쪽에 있는 여러 이빨에서 잡아주죠. 이렇게 잡은 다음에 놓게 되면 체결이 되거든요. 안 빠집니다. 굉장히 짱짱하게 체결이 잘 돼 있어요. 근데 위쪽에 거슬리죠. 이렇게 보시게 되면 그렇죠. 이렇게 잡을 수도 없고 이렇게 잡을 수도 없고 잡을 수가 없죠. 그때는 뒤로 밀어서 그렇죠. 요렇게 고정해서 쓰는 방식인데, 날을 뺄 때는 뒤로 누른 상태에서 올립니다. 올리고 앞으로 갔죠? 그때 누르면 날이 빠지는 거죠. 안 좋게 말하자면 심플한데 심플하지 않고, 좋게 얘기하면 원터치인데 원터치가 아니기 때문에 잘 물어준다는 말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멀티커터에서 중요한 부분, 기능이 남았어요. 멀티커터의 기능이 뭐가 있냐고 말씀하실 건데, 멀티커터에는 속도 조절이라는 기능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목재 자를 때와 철재 자를 때와 석재 자를 때를 같은 속도로 자르게 되면 절단 납니다. 속도에 맞춰서 작업을 하셔야 돼요. 철재 같은 경우에는 빠른 작업을 해야지 날이 씹히지 않고요. 목재 같은 경우에는 너무 빠르게 작업을 하게 되면 목재가 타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적정한 속도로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 줄눈 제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빠르게 작업을 하시는 편이 편하고, 그렇게 속도 조절이 돼야 된다. 그래서 속도 조절이 일, 이, 삼, 사, 오, 육 단계로 되네요. 버튼식은 조금 특이합니다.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요즘에 멀티커터들은 전부 다 다이얼 방식을 채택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다이얼이 좀 직관적이죠. 근데 얘는 이렇게 눌러야 되기 때문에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지만 뭐 큰 문제가 되진 않아요. 내가 지금 일 분 정도는 육 단계로 쓰다가 이 분 뒤에는 삼 단계로 바꿔서 이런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작업하는 모재에 맞춰서 설정을 해놓고 작업을 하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자, 에이씨 충전기의 장점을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두 칸이었죠? 세 칸 됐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지나면은 완충이 된다는 뜻이겠죠. 촬영 시작한 지 충전기를 끼운 지 십 분 조금 넘었거든요. 배터리 한 칸이 찼어요. 그러면 한 십 분, 십오 분만 더 지나게 되면 네 칸이 찬다는 얘기겠죠. 그러면은 빠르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잠시 촬영을 중지하고 충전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충전을 얼추한 상태에서 실험까지 제가 진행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먼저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용이 아니야. 이야, 이게 욕먹을까봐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전문가용은 어떻게 보면 조금 모자랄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너무 전문가용은 보통의 멀티커터들은 애매한 메이커들은 만들지 않습니다. 잘 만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제가 이유는 뒷부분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래서 애지간한 메이커 위만 만드는 게 멀티커터인데 나리온에서 만들었다고 했을 때 좀 긴가민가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가정용으로 출시를 했을 거다라고 제가 속으로 생각을 했는데 아니야. 가정용 아니고요. 제가 아닌 이유를 조목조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험을 진행을 해본 건 가장 밑에 있는 작업, 그렇죠. 스크래퍼 작업이었죠.
그냥 끓인 거죠. 끌 작업 한번 해볼게요. 요런 느낌, 그죠?
이런 식으로 긁어낼 수 있다. 뭐 이런 거야. 뭐 크게 부하가 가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이런데도 이런 식으로 긁어낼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무언가가 묻어있는 곳, 껌딱지나 제가 실험한 폼 자국 같은 거나 겸사겸사 긁어낼 때 우리가 스크래퍼 날을 쓰게 되는데 이건 잘 돼야 됩니다. 잘 돼야 되는 거고 잘 됐고요. 두 번째로는 가장 많이 쓰는 기능이죠. 튀어나온 피스를 절단한다.
이번에는 튀어나와 있는 못을 가정해서 이거 피스예요. 좀 강한 놈입니다. 요렇게 자를 수가 있는 거죠.
무리 없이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때부터 스물스물 제 머릿속에 뭔가가 떠오르기 시작해. 어? 얘 왜 이러지? 왜 이러지? 세 번째로 목재 커팅 작업. 그렇죠. 부하가 걸리기 시작하죠. 면 부하기 때문에 내 손으로 요 사 도를 움직이던 게 내 손으로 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거든요.
요번에는 목재 커팅. 사실 아까 피스 같은 경우는 빠르게만 하고 어떻게 보면 날만 좀 멀쩡하면 돼요. 근데 목재는 얘가 면부하를 받기 때문에 아무래도 부하가 많이 걸릴 수밖에 없거든요. 목재 커팅 잘 되는지 한번 볼게요. 야, 얘 괜찮다. 얘 괜찮다. 힘 좋다.
잘랐을 때 아무런 문제 없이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줄눈 작업, 이 줄눈 작업도 은근히 많이 쓰게 된단 말이에요. 깨져 있는 부분을 긁어내고 새로 그 부분을 채워 넣어야 될 때 사전 작업이 필요한 거죠. 썼을 때 어 이제 느낌이 와닿기 시작합니다.
요번에는 줄눈. Good! 와, 야, 얘 괜찮다 진짜.
잘 되는 건 잘 돼야 돼. 안 되면 안 돼. 잘 돼야만 하는 작업들만 제가 진행을 한 거거든요. 대망의 마지막 사포 작업입니다. 사포 작업은 기계 전체의 부하를 온몸으로 받아내는 작업이죠.
마지막으로 부하를 많이 걸어볼게요. 왜 부하를 많이 거는지는 제가 스튜디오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겁니다. 야, 얘네 진짜 괜찮게 출시했네. 진짜 괜찮네 이거.
이때 제가 뭘 느꼈냐면 확실하게 와닿았어요. 어? 얘네 진동값 왜 이래? 왜냐하면 애지간한 메이커에서 멀티커터를 만들지 않는다는 이유를 제가 설명드린 이유가 멀티커터 손으로 무부하만 걸어봐도 무슨 바이브레이터 마냥 손에 진동이 다 오거든요. 진짜 그냥 무부하로 켰을 때는 진동이 크게 오지 않아요. 근데 부하를 걸었을 때도 오지 않습니다. 이게 그래서 뭔가 말로만 설명드리기에는 애매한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실험을 진행을 했습니다. 뭐냐? 그렇죠. 물병을 위에다가 올려놓고 눈으로 봤어요. 이야, 보셨어요? 보여요? 그냥 찰랑찰랑 수준도 아니고 잔진동만 떠라라라라 오는 수준이에요. 진짜 진동값 적은 수준이거든요. 가정용이 아니라는 거에 그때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잘 보지 않는 스펙 값을 한번 살펴봤거든요. 정격전압 이십일 볼트, 배터리 사양은 이십일 볼트에 사 암페어고요. 사용 시간은 육십 분 이상, 요거는 케바케입니다. 충전 시간은 약 두 시간, 진동 각도 좌우 사 도입니다. 오, 많은 편이에요. 알피엠, 어, 요거는 알피엠이라고 하시면 안 되고 오피엠이 만에서 이만 사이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알피엠은 회전공구에 들어가는 걸 말합니다. 분당 회전량을 알피엠이라고 불러요. 근데 오피엠은 맞아요. 왕복값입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를 오피엠으로 부르거든요. 그러면 만 오피엠에서 이만 오피엠 사이는 어, 대략적으로 초당, 이거 분당 아닙니다. 초당 백육십 번에서 이만 오피엠이면 한 삼백 번 정도 왔다 갔다 하는 수준이에요. 장난 아니라는 거죠. 괜찮다는 말을 장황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 스펙값. 사이즈는 삼백오십 밀리미터에 칠십육 밀리미터, 구십 밀리미터고요. 무게는 본체 천육십이 그램, 배터리 포함 천육백삼십이 그램입니다. 요즘 나오는 전동 드릴에 비하면 가벼운 편은 아닌데 얘는 대고 쓰는 게 대부분의 일이기 때문에 무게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그렇습니다. 스펙값도 괜찮게 출시가 됐습니다. 이게 나쁘지 않은 수준 위에 있는 제품 같아요. 당연히 밀워키나 디월트나 페스툴이나 그런 고가형 장비를 쓰시는 분들에게는 와닿지 않는 제품이겠지만 써보지 않으신 분들에게는 저는 정말 괜찮은 선택지라고 생각을 해요. 멀티커터를 정말 많이 써본 사람 중에 한 명으로서 뻥스펙 절대 아니고요. 진동값은 상위권입니다. 사실 잘 잘리는 건 날 바꾸면 잘 잘립니다. 이거 멀티커터의 원래 주 용도가 빠른 작업이 아닌 안전의 구십 퍼센트 이상 몰빵한 게 이 멀티커터거든요. 그러니 그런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되고요. 날 좋은 거 바꾼다? 스펙값이 수직 상승하는 마법. 아쉬운 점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이씨 충전기입니다. 하지만 사용 시간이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짧진 않아요. 완전 방전됐을 때 두 시간 기준이니까 평소에는 한 시간 미만 정도면 충분한 사용량을 가져갈 수 있을 만큼 충전을 시킬 수가 있고요. 두 번째, 마감. 이거 마감 괜찮거든요. 마감 실제로도 어, 진그레이 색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나온 제품이면 확실한데 이게 제품의 완성도가 되고 안 되고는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한 끗 차이예요. 아쉬운 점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속도 조절을 관여하는 버튼 부분. 어, 조금 어떻게 보면 저렴한 티가 나죠. 두 번째로 라이트 부분. 어, 요 엘이디 칩 보이는 게 살짝 에라입니다. 저처럼 변태같이 외관을 신경 쓰는 사람이 아닌 이상 큰 문제는 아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상세한 부분까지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되는 의무 아닌 의무가 있는 그런 유튜버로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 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제품 괜찮게 잘 나왔다는 것만큼은 확실하니까 멀티커터가 필요하신 분들이었거나 그라인더가 무서우셨던 분들, 나는 안전하게 작업을 하고 싶은데 하셨던 분들은 정말 알아봐도 괜찮으실 만한 제품 같습니다. 특히 전동공구 사용량이 현저히 적으신 분들, 내가 이걸 사봤자 얼마나 쓰겠어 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아요. 욕실에 만약에 실리콘이 곰팡이가 많이 쓸었다? 뗐는데 흔적 남았다? Scraper. 내가 집에 있는 팝업을 교체한다? 밑에가 길다? 잘라내야 된다? 멀티커터. 줄눈이 깨졌다? 멀티커터. 뭔가 못자국이 튀어나왔다? 멀티커터. 목재가 거칠다? 멀티커터. 등등등이에요. 정말로 웬만한 가정에서의 보수 작업은 이 제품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분들 특히 유심히 봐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나리온에서 출시한 이십일 볼트 충전 멀티커터를 소개를 해봐드렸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린 이 멀티커터 두 대를 나눔이벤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이 제품 어디에 쓸 거야를 댓글 남겨주신 후 나눔이벤트 신청을 해주신 분 한해서 베스트 댓글 선정해 제품을 보내드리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철물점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진동값 하나로 얘는 돈값 다 했다고 봅니다. 이게 십만 원대의 이 진동값의 이 정도 성능은 기대하면 안 돼요. 사기 수준입니다.